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파자마 파티에 갔어요. 음, 너무 기분 좋아요. 여러분들 기분 좋으세요? 다행히 태풍이 지나가서 다행이에요. 피해본 사람들은 죄송해요. 아, 어, 댓글 지보가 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은지님, 라라님, 안녕하세요. 저도 바바님 좋아요. 뽀로, 뽀로로님도 좋아해요. 네. 저 마카롱 뭔가 맛있을 것 같아요. 끝이 안 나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구독하고 좋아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